닿기만 하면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극저온의 고드름. Brinicle은 고밀도 염수를 뜻하는 brine과 고드름의 합성어입니다. Brinicle은 영하 60도 정도의 극저온을 유지하고 있으며 해빙에서 발생해 깊은 바다의 해저까지 이어지며 그 경로에 있는 모든 생물과 바다를 얼려버립니다. 과연 brinicle은 어떤 원리로 생겨날까요? 극지해의 바닷물은 약 영하 2도가 되면 얼기 시작합니다. 해빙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빠져나온 소금 성분에 의해서 해빙 아래에는 염분 농도가 매우 높은 고밀도 염수가 형성됩니다. 농도가 높은 바닷물은 어는 점이 훨씬 낮아져 액체 영하 45도에서 60도의 과냉각 상태가 되는데요. 이러한 과냉각 상태의 고밀도 염수는 아래 방향으로 가라앉게 되고 여기에 닿는 바닷물을 모두 얼려버립니다. Brinicle은 주변의 온도를 극저온으로 떨어뜨려 버릴 뿐 아니라 직접 닿는 모든 것들을 얼려버리니 혹시라도 인간이 만지면 그 자리에서 얼어버리고 더 깊은 심해로 떨어져 죽을 수 있습니다.